감사드립니다. 이 저녁도 말씀을 사모하여 저희들이 주의 전 향하여 나왔습니다. 저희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들이 하늘에 상달되어 하늘에 신령한 것들과 땅에 기름진 것들 넘치게 하시고 저희의 심령이 회복되게 하시며 병든 육신이 치유되는 귀한 은혜도 덧입혀 주옵소서. 온 땅에 탄식하며 고통하는 많은 문제들을 주님 앞에 고합니다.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쟁으로, 기근으로, 지진으로, 홍수로 탄식하며 고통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북녘에 우리 동포들 위해 임재하셔서 압제로부터 굶주림부터 놓임받게 하시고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통일한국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도 저희 가운데 덧입혀 주옵소서. 두레 공동체가 주님의 은혜의 장중에 붙들려 주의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진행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풍성한 은혜가 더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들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여 삶으로 고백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십칠 편 칠 절부터 십 절에 기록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십삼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칠 절부터 십 절에 기록된 말씀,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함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십칠 편 칠 절부터 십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여 귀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아멘. 다윗의 기도는요, 실제 자기가 삶을 통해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본인이 경험한 것도 있고 이스라엘 역사상 역사를 통해 경험했던 사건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게 되면 우리가 요셉이라는 인물을 잘 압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굉장히 충실되게 살았음도 잘 압니다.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킵니다. 형들에게 먹을거리 갖다 주고 필요한 용품을 갖다 줘라. 헤브론에서 도단까지 가는 먼 길을 가게 만들었습니다. 요셉은 거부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 충실히 감당합니다. 아버지 심부름 감당하러 갔던 요셉이 당한 어려움은 형들에게 붙잡혀서 노예로 팔려가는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노예로 팔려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살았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번에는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거부했다는 단 한 가지 이유, 그 억울함 때문에 다시 감옥으로 갇혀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요셉의 일대기를 볼 때마다 문득문득 생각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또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끌려간 이유는 꿈 때문이었습니다. 자기가 꾼 꿈. 볏짚 단을 묶고 있는데 형들의 볏짚단이 내게 와, 내 볏짚단에 와서 절을 합디다. 또 열두 별과 해와 달이 나에게 절을 하더라. 이런 꿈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꿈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질투의 대상이 되었고 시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자기 꿈 얘기 떠들고 다녔더니 간자리는 노예였고요. 더 참혹한 감옥에까지 갇히게 되었습니다. 감옥에 간 요셉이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자기 얘기를 안 합니다. 남을 살피게 됩니다. 남을 바라보면서 남의 꿈을 들어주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이 전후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자기 꿈 얘기하고 다닐 때 간자리는 노예였고 감옥이었는데 남의 꿈 얘기를 들어주고 살펴주니까 어디로 가게 됩니까? 왕궁으로 가서 총리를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꿈 얘기하고 다니면 노예되는구나, 감옥 가는구나 생각하고요. 남의 꿈 얘기 들어주게 되면 어디로 간다? 왕궁으로 간다, 총리 된다. 어, 이 얘기는 성경을 보면서 우리가 안 보더라고요. 꿈을 이룬 요셉만 생각하지 남의 꿈 얘기 들어주면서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살펴주는 그 이야기는 아무도 거들러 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봐요. 과연 성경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얘기는 무엇일까? 무엇을 얘기할까요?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걸까요? 너 위해 살지 말라요. 남 얘기 들어주면 남을 위해 살라해요. 지금 다윗은 자기가 경험한 사건이 있습니다. 엄청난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자기가 왕 되겠다고 하나님한테 나선 적이 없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머리에 기름 붓고 너 왕 될 것이다 선언을 하고요. 그 이후로 엄청난 시련을 당하게 됩니다. 사울은 저 인간만 없애면 우리 왕위가 우리 가문에 영영이 보존될 터인데 저 인간이 갑자기 나타난 바람에 내 왕위가 위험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백성들도 뭐라 그래요? 왕에게 돌릴 영광을 누구에게 돌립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다윗에게 이 영광을 돌리니까 그 질투 많은 사울이 견딜 수가 없죠.
애매히 고난당합니다. 다윗이 잘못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사명받은 그 한 가지 이유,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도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사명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사명자입니다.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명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길은요, 쉬운 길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무시도 당하고요, 억압도 당하고 압제도 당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나갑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를 찾아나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여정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 다윗의 기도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기이한 사랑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 톨스토이가 쓴 책인지 제가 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런 게 있어요. 그 러시아 좌우지간 작가가 쓴 작품인데, 그 한 할머니가 평생에 좋은 일을 한 게 없어요. 자기만 먹고 살다가 이제 죽었어요. 죽어갔더니 천사들이 지옥으로 판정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천사 하나가 이 할머니가 옛날에 양파 한 뿌리를 누구에게 준 적이 있습니다. 거린에게 양파 한 뿌리를 준 적이 있으니, 아, 그 양파 한 뿌리 그거 가지고 어, 그 사람을 보셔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면 좋다. 양파 한 뿌리 가져가서 그 할머니가 그 양파 뿌리를 붙잡고 어, 천국으로 옮겨져 올 수 있으면 구원해주고, 만약에 그 양파 뿌리 하나 가지고 구원이 안 된다면 그는 영원히 지옥에 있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마음 안타까운 천사가 양파 한 뿌리를 가지고 할머니를 구원하러 이제 내려갑니다. 할머니, 이 양파 잡으시오. 그리고 구원의 길로 갑시다. 그때 이 할머니가 양파를 보니까 얼마나 반갑겠어요. 양파 뿌리를 하나 붙잡고 막 올라가는데 지옥에는 다른 사람들이 할머니 다리를 막 잡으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도 구해달라고. 근데 이 할머니가 발버둥을 하면서 이 양파는 내 거야. 너희들 감히 이걸 잡으려고 해. 그러면서 막 몸부림을 칩니다. 그 순간 양파가 딱 끊어지면서 그도 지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만약에 그 할머니가 당신들 다 같이 갑시다 이렇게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의 선행이 아니더라고요. 결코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더라고요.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느냐. 지금 다윗의 마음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을 기억하는 그 다윗을 어여삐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주신 놀라운 사랑이 있었지. 그래서 그는요, 사울에게 보복을 안 하려고 했어요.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그를 대적할 것은 아니다. 그는 누가 세우셨다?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이 고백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런 일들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억울한 일이 있고요, 참 화가 치밀어 오르는 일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내게 뭘 생각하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 이걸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부터 생각날까요? 내 억울한 심사부터 생각이 납니다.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시는요, 시편 구십일 편의 모세와, 모세의 시와 굉장히 닮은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지키시는지 그 얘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시편 구십일 편에 써 있는 말씀과 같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여러분 구 절부터 한번 다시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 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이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이 바로 이런 방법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이한 사랑은 이 방법으로 오늘도 구체적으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어려움이 당해도 환난이 와도 누가 지키신다? 하나님께 천사를 보내셔서 미리 다 지키시고 계셨어. 이미. 염려, 걱정, 근심할 게 아무것도 없어. 어, 이 어려움 당하면 어, 어떤 더 큰 상급을 주시려고, 무엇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지? 이 기대를 가지고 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칠 절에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구십 편 십사 절. 아침에 주의 인자심이 우리를 만족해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요즘 사람들이 행한 일에 대한 보응을 제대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억울한 경우가 많습니까? 우리가 행한 일대로 견고해지는 사건. 여러분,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팔 절에서 얘기하는 두 개의 비유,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아래 지켜주신다는 그 비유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 섭리가 있다라는 겁니다. 질병 가운데서도요, 재난 가운데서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사건에서, 역사상에서 경험했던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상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출애굽 역사를 이루셨던 그 하나님, 이천오백 년 동안 나라 잃고 떠돌아다녔던 그 이스라엘이 다시 나라를 회복해야 하는 그 사건 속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 위에도 임재하셔서 그 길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는 사건이 나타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우리들도 주님 앞에 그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는 도저히 세상에서 피할 데가 없습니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질병이 있고 재난이 있고 인간관계가 있고, 그렇지만 나는 사람 찾아다니며 원망하지 않고 하소연하지 않고 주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심을 믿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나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시옵소서. 질병이 나를 괴롭히지 넘어지지 못하게 하시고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들이 우리 기도가 되어야 하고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또 하나님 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감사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요즘 사는 거 보면 굉장히 부유해졌습니다. 엄청나게 부유해졌습니다. 그런데요, 옛날 생각을 못하고 사는 것 같아요. 저 어릴 때만 해도요, 하루에 자동차 백 대 보기 쉽지 않았어요. 도시 걸어 다녀도. 가끔 가다가 시내 운전할 때 차가 꽉 막혀 있으면 어릴 때 생각해 보면 참 감사하다. 옛날에는 이 차선 그 도로에도 하루에 세 봐도 백 대도 채 안 지나가고 버스 지나가면 손 흔들어줬어요. 그런 시절을 살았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불과 어, 한 육십 년 채 안 돼서 이렇게 엄청난 부를 가지고 서울 올림픽 도로가 꽉꽉 막혀서 왕복 팔 차선 도로가 꽉 막혀 있고 고속도로도 가보면 그 톨게이트 통과해서 서울 시내 들어올 때 보게 되면 뭐 십 차선 가까이 되는 그 차소, 차로가 그냥 꽉 막혀 있는 모습 보면 야, 이거 기적 아니냐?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잘 살 수 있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맥힌다고 짜증내고 화를 내더라고요. 근데 한번 가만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은혜요. 얼마나 풍성해졌어요. 뭐 우리가 지하자원이 있습니까? 뭐 실력이 있었어요. 자원도 없고 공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옛날에 뭐 코리안 밍크에서 쥐털 깎아가지고 쥐 껍데기 벗겨서 뭐 장갑 만들어 팔고 뭐 별 이상한 거 다 만들었어요. 머리카락 잘라가지고 가발 만들던 팔던 나라가 지금 뭐 엄청나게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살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생각을 안 하면요, 감사가 안 나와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주신 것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걸 베풀어주셨습니까? 근데도 우리는 뭐라 그래요? 헬조선이라 그러고 원망하고 불평을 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것을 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끊임없이 이것만을 훈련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얘기는 뭐냐면 감사와 찬양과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생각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재되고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심을 느낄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오늘 이 밤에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까지 내 평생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그 은혜로 인해 나는 얼마나 감사를 드렸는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다윗처럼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춰주신 그 사건을 기억하며 오늘도 평안한 안식의 밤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주님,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여 주심, 하나님께서 지켜 역사하여 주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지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질병이나 환난이나 적신이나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를 괴롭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랑에서 끊을 자 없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저희를 지켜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도 저희 가운데 안식의 밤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도 평안한 안식의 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